수케이스.
mobc의 갤럭시 S3 컬러벅스 소프트 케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색상은 브라운 색상이고요. 제품 안쪽에 보시면 귀여운 홈버튼 스티커가 들어가 있고요. 제품은 TPU 소재 사출에 인본드 필름을 접목시킨 이중사출 구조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핸드폰을 끼우기 전에 보시면 여기 카드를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 카드를 넣고 끼우실 수 있고요. 제품 자체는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고요. 카드를 넣고 핸드폰 케이스를 끼워 보겠습니다. 핸드폰에 딱 맞게 들어가고요. 핸드폰에 맞게 제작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약간 단단한 느낌의 TPU 소재고요. 그리고 부드러워서 핸드폰이 스크래치가 발생하거나 할 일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뒷면을 보시게 되면요. 별도의 코팅 작업이 없다고 했는데요. 코팅 없이도 고광택의 느낌을 주고요. 굉장히 매끄러운 촉감입니다. 컬러벅스 말처럼 귀여운 모양의 케이스입니다. 카메라 구멍도 제작이 잘 되어 있고요. 버튼 캡도 다 쌓여져 있어서 핸드폰 전체를 감싸 안아줘서 핸드폰 기기 보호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